안녕하세요. 행복합시다 시즌 쓰리 저희 여덟 번째 테마 니스카넨 예산극대화 던리비의 관청 형성 모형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니스카넨 예산극대화 던리비의 관청 형성은 어느 파트에 나오는 거죠? 공공선택이론에 나오는 이론이 되겠습니다. 우리 니스카넨 예산극대화는 이제 이걸 정부 실패를 설명하는 거죠. 왜 예산이 이렇게 너무 많을까? 이걸 말을 했는 거고요. 던리비는 관청 형성 모형은 니스카넨을 비판하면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 내용 한번 하나하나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산 극대화 모형부터 먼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니스카넨은 우리 뭐라고 했냐면 정부 실패할 때 왜 예산이 너무 이렇게 과다하게 이제 측정이 돼서 과다하게 써서 정부 실패가 나타나는지 설명했는데, 우리 일단 경제학적으로 접근합니다. 자, 총편익 곡선, 총비용 곡선을 보시면 되고요. 지금 정치가 입장에서는 A 선택, 최적 생산량, 즉 한계 비용하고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즉 요 순편익이 가장 큰 지점까지 선택을 합니다. 요게 가장 바람직해요. 요게 이제 사회 후생의 극대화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돼요. 하지만 관료 입장에서는 예산이 많으면 많을수록 힘이 생긴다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손해가 보지 않는 어느 지점까지 선택을 한다? 여기까지요. 총비용과 총편익 일치하는 요 비점까지 예산을 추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적인 최적 생산량보다 훨씬 많은 과도한 생산이 되다 보니 이런 문제가 발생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니스카는 이렇게 정했습니다. 니스카는 모든 관료는 부처 예산의 극대화를 추구한다 라고 보면서 이제 정부 실패를 설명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얘를 비판하면서 누가 나왔냐면 던리비가 나왔습니다. 던리비의 관청 형성 모형. 자, 얘들은 어떻게 비판했냐면 던리비 입장에서는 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모든 관료가 뭐 예산을 다 극대화 추구한다고? 아니, 이제 달라. 봐봐. 우리 예산 성격에 따라 다르고 업무 성격에 따라서 또 효용도 달라지는 거고 부처 예산에 따라 달라지는 거야. 다양하게 관료는 효용을 느껴 라고 말을 한 겁니다. 즉 뭐냐면 진짜 높은 고위 관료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떤 업무를 하냐에 따라서 효용이 극대화돼요. 즉 핵심 업무만을 할 때 굉장히 만족감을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업무는 관청을 만들어서 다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게 관청 형성 전략이고, 그리고 얘는 개선보다는 뭘 추구한다? 참모를 추구합니다. 눈에 보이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권력이 많은 이런 걸 더 선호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서비스 전달 기관, 경찰청 같은 서비스 전달 기관은 부처 예산이 많으면 서비스를 잘 전달할 수 있잖아요. 이런 데는 예산 극대화를 추구합니다. 하지만 기본적으로 교육부 같은 경우는 지방의 교육청에 돈을 던져주잖아요. 그러면 이 예산이 많으면 감시할 게 많아서 굉장히 피곤합니다. 그래서 예산 극대화를 추구한다 안 한다? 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다양하게 관료의 효용은 있다라고 보는 게 관청 형성 모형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특징 한번 보실까요? 자, 한번 했습니다. 고위 관료는 관청 형성을 통해 효용 증대를 주력한다. 그리고 우리 고위 관료는 결정 기능이나 권력 중심 기능만 하려고 한다. 그리고 나머지 외부 계약을 통해서 다 던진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개선보다는 참모를 중시한다. 왜? 자율성은 높은데 책임성은 떨어지니까. 그리고 이런 우리 교육부 같은 통제기관은 예산 극대를 추구하지 않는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한계로 한번 보시면 이런 정부 팽창 은폐수단이 돼요. 이런 게 우리가 관청을 자꾸 만들면 눈에 띄진 않기 때문에 정부 팽창 은폐수단, 책임 회피 수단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통제가 잘 안 돼요. 행정 통제력의 약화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 던리비 관청 형성 모형은 니스카넨의 예산 극대화 모형을 비판하면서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가볼게요. 니스카넨의 예산 극대화 이론과 던리비의 관청 형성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갑니다. 니스카넨에 따르면 최적의 서비스 공급 수준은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수준에서 결정된다. 딩동댕동. 그런데 이거 누가 결정하죠? 정치가가 이런 결정을 합니다. 열혈해야지 순편익이 가장 크게 되니까. 오케이? 봅니다. 두 번째, 두 이론 모두 관료를 자신의 이익과 효용을 추구하는 인간으로 가정한다. 딩동댕동 경작적 인간을 가정합니다. 공익을 추구하는 경우가 아니라 전부 다 자신의 이익과 효용을 추구하는 인간, 경작적 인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세 번째 되겠습니다. 던리비에 따르면 관청 형성의 전략 중 하나는 내부의 조직 개편을 통해 정책 결정 기능과 수준을 강화하되 일상적이고 번잡스러운 업무는 분리하고 이전한다. 오케이, 관청을 만들어서 넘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니스카넨에 따르면 예산 극대 행동은 예산의 유형과 직위의 관계, 기관 유형, 시대적 상황 등의 측면에서 다양하게 나타난다. 여러분 이거 틀렸습니다. 논논논요. 이건 니스카넨이 아니라 누구요? 던리비입니다. 니스카넨은 여러분 모든 관료는 다 부처 예산을 추구한다라고 했고요. 던리비가 다양하다라고 보셨습니다. 던리비. 그래서 던리비 같은 경우는 예산 유형과 직위, 기관 유형, 시대적 상황 등에 따라서 다양하게 효용이 달라진다. 정답 몇 번? 사 번 되겠습니다. 이게 이천이십 년 국가의 칠 급 문제였는데요. 그래도 그 문제 굉장히 괜찮은 좋은 문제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천십팔 년에 던리비의 관청 형성 모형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은 것은 이렇게 한번 나왔습니다. 한번 갑니다. 고위 관료의 선호에 맞지 않는 기능을 민영화나 위탁계약을 통해 지방정부나 준정부 기관에 넘긴다. 딩동댕동 일 번 되겠습니다. 핵심 업무는 내가 하고 나머지는 다 던진다. 이렇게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합리적인 고위직 관료들은 소속 기관의 예산 극대를 추구한다. 노노노노. 합리적인 고위직 관료들은 관청을 만들어서 핵심 업무만 내가 하고 나머지는 다 던지길 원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관청 예산의 증대로 이득을 얻는 거고, 중하위직 관료들이 뭐 소속기관의 예산 극대화를 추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네 번째 갑니다. 관료들이 정책 결정할 때 사적 이익보다는 공적 이익을 우선시한다. 틀렸습니다. 왜 틀렸냐면 던리비든 니스카넨이든 전부 다 다 나오는 관료들은 사적 이익을 추구한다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X 되겠습니다. 정답은 일 번 되겠습니다. 자, 오엑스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니스카넨에 따르면 최적의 서비스 공급 수준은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수준에서 결정된다. 오, X, O 되겠습니다. 자, 위에 한번 보세요. 여기서 한계 편익과 한계 비용이 일치하는, 즉 순편익이 가장 큰 지점에서 최적으로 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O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니스카넨에 따르면 관청 형성의 전략 중에 하나는 내부 조직 개편을 통해 정책 기능과 수준을 강화하되 일상적이고 번잡스러운 업무는 분리하고 이전하는 것이다. O, X. X 되겠습니다. 이건 누구예요? 니스카넨이 아니라 던리비가 되겠습니다. 던리비. 그래서 핵심 업무 내고 나머지 다 던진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자, 오엑스 세 번째 갑니다. 던리비의 관청 형성 모형에서 관료들은 정책 결정할 때 사적 이익보다는 공적 이익을 우선시한다. 오, X, X 되겠습니다. 이건 뭐냐면 전부 다 뭘 추구한다? 사적 이익을 추구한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공적 이익보다는 사적 이익을 우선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키워드로 접근합니다. 한 번 더 갑니다. 니스카넨의 빵빵빵빵빵 모형에 의하면 정치가는 사회 구성의 극대화를 추구하며 총편익과 총비용의 차이인 순편익이 최대가 되는 수준에서 공공서비스를 공급하려 한다. 뭐예요? 예산 극대화 모형 되겠습니다. 그러면 관료는요? 관료는 손해만 보면 되니까 기본적으로 여러분 우리 어, 총편익과 총비용이 일치하는 지점까지 공급한다. 그래서 정부 실패가 나타난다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면 되겠고요. 자, 던리비의 빵빵빵빵 모형에 의하면 고위직 관료는 금전적 효용 추구보다는 수행하는 업무의 성격, 핵심 업무죠. 업무 환경에서 오는 비금전적 효용을 추구하는데 더 큰 관심을 갖는다. 뭐예요? 여러분, 던리비의 관청 형성 모형 되겠습니다. 관청 형성 모형 되겠네요. 자, 세 번째 마지막 키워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던리비의 관청 형성 모형에 의하면 합리적 관료들은 일상적이며 자율성이 낮은 개선보다는 자율성이 높은 누구를 선호한다? 오케이, 참모를 선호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참모기관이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갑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보시면 우리 공공선택론의 니스카넨 예산극대화, 던리비의 관청형성 모형 모두 경제학적 접근이고요. 인간을 경제학적 인간으로 가정했습니다. 이런 니스카넨 예산극대화를 던리비가 비판하면서 나왔다. 꼭 두 개 비교 대조하면서 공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좋은습관이 합격으로 인도한다. 우리 행복합시다 시즌삼 여덟 번째 테마 문제 완성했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